야구 선수 이전에 스포츠인입니다. 스포츠인이 총장이 됐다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자부심과 긍지를 느끼고요. 그리고 과거에 이제 저까지 두 번째 스포츠인 총장입니다. 향후에 많은 후배들이 대학 총장 어떤 분야 상관없이 말이죠. 어느 분야든 간에 제일 윗자리 최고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제가 좀 열심히 해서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그러자면 현재로서는 참 어깨도 무겁고 부담도 많이 가고 쉽지 않으리라 생각합니다만은 잠도 좀 덜 자고 더 노력하고 또 우리 안양대학교 구성원들과 또 원팀이 돼가지고 말이죠. 충분히 소통하고 해서 정말 성공한 그런 대학 총장 소리를 듣도록 그렇게 정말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항상 새로 뭐 총장이 오면은 어떻게 보면 이제 코드가 맞는 사람끼리 한다라고 그러잖아요. 이제 그런 개념은 아니고 나름대로 충분히 면담을 하고 상담을 해서 자신이 원하는 파트가 있을 거예요. 가능하면 그런 쪽에 배치를 해서 소신껏 일할 수 있도록 한번 좀 자리를 마련해 줄까 합니다. 총장은 사실 와서 보니까 요즘 학교는 CEO형 총장을 많이 선호하고 그러는데 학교 내부적인 일들은 기존에 계시던 분들이 워낙에 잘하세요. 교직원 선생님들이나 처장들이나 또 보직 교수님들이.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틀이 잡히면 저는 이제 밖으로 뛰어서 여러 가지 기부금, 장학금, 또 뭐 여러 가지 성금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좀 많이 유치해야 되지 않느냐. 생각보다 우리 학교가 지금 전체적으로 퍼센티지를 보면 등록금 위주의 등록금으로 인건비라든지 경상비를 많이 지금 또는 유지비를 갖다가 이렇게 소진하는 그런 퍼센트가 굉장히 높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총장이 밖으로 좀 여기저기 좀 많이 뛰어서 많이 유치해야 되는 현실인 것 같아요. 우리 학교 와서 보니까. 이제는 선택과 집중이라고 그러죠. 특성화되지 않으면 못 살아남습니다. 어느 대학 가면 무슨 대학이 강하고 어느 대학 가면 무슨 대학 다 많이, 옛날에 기업도 그랬잖아요.
맞아요. 예. 특성화하지 않으면 힘들죠.
특성화, 우리가 그 부분이 물론 1995년에 신학대학 특정 종교에, 저도 기독교입니다만은 그래서 종합대학으로 이제 탈바꿈하지 않았습니까?
예.
근데 아직도 종교학교라는 색채가 아직 있어요. 이걸 지우겠다는 게 절대 아닙니다. 이것 나름대로 더 키우고 종합대학이라는 인식을 더 많이 알려서 말이죠. 가져갈 거예요. 가져가는데 그러자면은 역시 마찬가지로 아까 초반에 말씀드린 대로 학과가 학생들이 오고 싶어하는 학과가 개설이 돼 있어야 되는 것이고, 아, 그 학과 그러면은 안양대학교 이게 탁 떠오르게끔 말이죠. 두세 학과 정도는 우리가 아주 그냥 집중 화력을 쏟아 부어가지고 좀 키워야 되지 않느냐. 안양대학교가 이제 과소평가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홍보도 많이 할 것이고, 인구 절벽으로 학생이 많이 줄어들고 있는 상태에서 신입생 많이 확보하고 재학률 높이고, 그다음에 졸업 후 취직을 또 많이 시켜야지 아무래도 이제 밖에서 구전을 통해서 소문이 나게 되고, 안양대학교 갔더니 참 그 취직도 잘 되더라. 그런 것들이 될 수 있도록 이제 하는 것이 총장의 그 기본적인 그 책무 의무 아니겠습니까? 이제 그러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학교 내에서 모든 그 구성원들이 원팀이 돼야 되겠고, 현재 보니까 우리 그 임직원, 교직원 선생님들은 아주 서포트를 잘하고 계세요. 역량 있는 교수님들도 많이 계십니다. 예, 그리고 단 하나, 과거에 오랫동안 있었던 학과들이 그대로 많이 이렇게 존재해 있어요. 이것을 갖다가 빛의 속도로 변하는 현 트렌드에 맞게끔 학과도 조정 좀 해야 되겠고, 그러니까 전체 학과를 다 구조조정하고 폐과한다는 것이 아니라 이름을만이라도 좀 바꿔도, 그리고 그러자면 이제 교수님들도 공부를 더 하셔야 될 것 같고, 학생들은 그 학과명을 보고 또 지원을 하게 되고, 이렇게 선순환이 될 수 있도록 총장으로서 열심히 독려하고 함께 하겠습니다.